네, 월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 오늘은 이 시편 오십사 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 하루를 묵상하며 어, 말씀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위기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위기가 있겠죠. 그러나 그 위기 때문에 우리의 편협한 시선, 또 우리가 당황한 나머지 우리가 다른 어떤 것을 붙잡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우리의 인간적인 모습들 우리가 다 아실 겁니다.
또한 그 문제 때문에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어서 삶의 균형이 무너져서 더더욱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을 경험한 적이 있, 있으실 것입니다. 만약 그 위기가 나의 생명과도 직결된 문제라고 한다면 아마 그, 그때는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대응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 시편 오십사 편은 우리가 그 위기를 맞이하였을 때에, 마주하였을 때에 그 위기를 대응할 수 있도록, 대처할 수 있도록 그것을 가르쳐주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오십사 편 위에 표제를 보시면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스길, 즉 교훈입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교훈이 담겨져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시편 기자, 즉 다윗이죠. 다윗의 한 그 사람의 감정, 어떤 고난을 토해내는 것으로 그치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해석을 하면서 아, 우리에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대응할지를 알려주는 교훈의 말씀인 것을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표제에 마스길 형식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를 더 부연 설명합니다. 하나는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라고 표제에 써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 있느냐? 아, 개인용 묵상을 넘어서 인도자에 따라 현악을 맞춘 노래라고 하니 공적인 예배에서, 즉 다윗의 은밀한 기도를 넘어서 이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공적인 예배에서 불려질 수 있는 그런 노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동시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편집된 말씀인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그 뒤를 이어서 상황이 등장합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십 사람이 사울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다윗이 우리가 있는 곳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던 때에. 여러분, 간단히 말해서 어, 상황이 아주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밀고로 내 위치가 발각되었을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 이 표제가 벌써 이 표제부터가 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지를 알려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표제 하나, 하나로 이 지금 시편 오십사 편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우린 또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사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사울에게 있어서 다윗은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자, 가장 먼저 이 악령으로 고생하던 이 사울 자신에게 수금으로 연주해 주었던 자가 바로 이 다윗입니다. 더 나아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려 군대장으로 세울 만큼 신임을 받던 자가 다윗이었습니다. 또한 사울에게 있어서 다윗은 어떠한 존재였느냐? 내 딸 미갈을 줄 만큼 내가 사위로 삼았던 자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욱 좋아하자 그 시기심 때문에 가장 먼저 죽이고 싶어 했던 자가 다윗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때부터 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여기저기 도망 다녔습니다. 그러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사람의 시선을 닿지 않는 가장 먼 곳, 이 십사람, 십이라는 지역 광야까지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숨어 있었는데 그 지역의 사람들이 다윗이 누구인지를 알고 이것을 밀고 합니다. 누구에게? 사울에게. 사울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자신의 정예군대 삼천 명을 다 동원하여서 이 광야에 진을 치고 마지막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궁지에 몰린 상황 가운데에 다윗이, 다윗은 마지막으로 사울의 이런 행동, 이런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런데 정탐꾼이 보고해 주기를 지금 사울이 마지막까지 우리를 추격해 온 나머지 너무나도 피곤해서 무방비 상태로 잠을 자고 있으니 내가 가서 죽이겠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 찔러 죽이는 것이 아니라 확실히 죽이기 위해서 두 번 찔러 죽이고 오겠습니다 라고 강한 열의를 비춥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이 어떻게 말했느냐? 이 절호의 기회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사울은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받은 자이니 하나님께서 그를 치실 것이다. 그리고 사울이 자면서 머리 맡에 두었던 창과 무기와 물병만 가지고 돌아옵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은 다윗에게 있어서 본능이 앞서지 않고 절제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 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이것과 연결되어 있는 이 오늘 시편 오십사 편의 말씀은 그 귀한 선택 뒤에 숨어 있는 다윗의 진솔한 마음입니다. 그때 내 마음이 어땠을까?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이 시편 오십사 편을 보시면 더욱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먼저 인간적인 다윗의 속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서는 아, 하나님께서 그를 치실 것이야 라고 이렇게 절제된 신앙을 보여주었지만, 오늘 그 뒤에 숨어있는 자신의 진솔한 마음에는 하나님, 저 원수 꼭 죽여달라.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꼭 그들을 멸하시옵소서 라고 강한 그런 복수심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도 사람입니다. 다윗도 인간이기 때문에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 원수에 대한 원망과 불평, 모든 경멸함이 그 안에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숨바꼭질 할 때와도 차원이 다릅니다. 내 자신의 위치가 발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울을 향한 원망뿐만 아니라 나를 밀고 한 그 십사람 지역의 그 모든 주민들까지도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복수심이 머리끝까지 차고도 남아있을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에게 있어서 딱 한 가지 붙잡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 원망을 그 상대방에게, 원수에게 바로 화살을 내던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내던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의 진솔한 마음과 함께 묻어있는 귀한 신앙입니다. 내 마음에는 불편함, 경멸, 원수를 향한 복수가 가득한데 그것을 그 사람에게 똑같이 맞받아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원의 손길을 내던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과 함께 그의 첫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그의 귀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인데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다윗이 그 위기의 순간에서 무엇을 놓치지 않았느냐? 기도입니다. 기도. 어, 원수가 나를 지금 공격하고 있고 사울이 추격하여서 나를 지금 붙잡아서 나를 죽이고 싶은 그 마음, 그런 상황 가운데 저 사람은 나를 밀고 해서 내 위치가 발각되어 있는 그 상황 가운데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도 아주 간결합니다. 히브리어에서 네 가지의 동사로 이렇게 압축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 개역개정에서는 네 가지로 이렇게 간단하게 말합니다. 나를 구원해달라, 나를 변호해달라, 내 기도를 들어달라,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여달라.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소서, 하나님 나를 변호해 주소서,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그 위기의 순간에서도 짧지만 하나님 앞에 간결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그 순간이라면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저 사람이 나를 고발했어? 또 하나, 사울이 지금 나를 추격하고 있네? 난 이제 어디로 도망가야 되지? 여러 가지 염려가 생기고 상대방을 향한 복수와 경멸이 마구마구 쏟아, 쏟아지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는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과 다윗을 통해 신앙인이 어떻게 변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네. 그것이 아니라 이제 믿을 분이 하나님밖에 없네. 완전 다른 겁니다. 한 끗 차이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야, 정말 믿을 사람 없다. 내가 숨어있는 그 위치를 누가 밀고 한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 이젠 진짜 믿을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 다윗은 계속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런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더불어서 기도할 때에 미리 이루어 주실 하나님에 대한 확신까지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인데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다윗의 상황은 이미 종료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로 위기의 그 순간이 닥쳐져 왔는데 거기서도 미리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이시다. 이런 강한 확신이 어디에서 출발했었을까? 그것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신앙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쌓아왔기 때문에 이 순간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을 왜 가르쳐 주셨느냐? 위기의 순간에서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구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에서도 일 절에서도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육 절에서도 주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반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신뢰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딱 한 가지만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육 절 말씀인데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다. 아멘. 다윗의 이 기도를 통해서, 다윗의 이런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나 또 발견할 수 있느냐? 바로 자발적 감사 신앙입니다. 자발적 감사 신앙. 여러분, 여기서 낙헌제가 어떤 것이냐면, 낙헌제는 화목제, 당시 드렸던 이런 감사 예배와 비슷한 개념인데 조금 다른 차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발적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낙헌제입니다. 어떤 형식으로나 억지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어떤 의무에서 내가 서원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내가 자발적으로 고백하는 그 예배가 바로 이 낙헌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점은 다윗에게 감사함을 찾아볼 수 있었을까요? 지금 그 상황 가운데 이미 상황이 종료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위기가 찾아왔고, 이 위기를 모면해도 다시 한 번 또 언제든지 비슷한 상황이 올 수 있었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이미 감사가 떠난 지 오래되었습니다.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러나 다윗은 감사를 자발적으로 찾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감사의 그런 고백들을 그가 찾을 수 있었을까? 그에게 어떤 감사가 있었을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 자체를 파고드는 것부터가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감사를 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조건부 감사가 먼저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받은 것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상황을 모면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런 조건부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다윗에게 있어서 감사란 훨씬 더 차원이 다릅니다. 이런 조건부적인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존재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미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선포하는 감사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다윗에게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선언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감사는 어떻게 출발할 수 있느냐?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에 집중하다 보니 그런 감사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주의 선하심으로 감사한 것입니다. 지금 사울이 나를 죽이고 있는데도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 관계를 통해서 이미 쌓아왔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나를 이끄실 것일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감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에 나의 형편이 좋아졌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일차원적인 감사의 고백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향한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다윗과 같은 믿음의 선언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삼백육십사 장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하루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다시금 이 시편 오십사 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과 본능이 앞설 수도 있겠지만 다시금 다윗과 같은 하나님 중심의 그 모습, 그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환난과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 그런 편협한 시선으로 우리의 시선을 인간적인 방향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관계에 집중할 수 있는 믿음의 시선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에는, 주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오니 오늘도 기도할 때에 나보다 먼저 앞서 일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전적인 신뢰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확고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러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정말로 연약한 존재인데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나왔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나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더욱더 그 마음의 중심에 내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모실 수 있는 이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한 주의 여정을 걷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주 성탄의 기쁨을 앞두고 있는데 바라기는 하나님, 더욱더 평강의 왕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를 지켜주셔서 더욱더 성탄절에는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맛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한 주의 기쁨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